Pardus Gitna.
자, 오공이와 엘사가 누굴까요 게임을
Flashes
Ah, Yibs.
하고 있습니다. 이게 상담에서 추천받은 활동인데 어제 렌지랑 더스티랑도 이거 하면서 애정도도 쭉쭉 올라가고 좋더라고요. 과연 오공이한테도 효과가 있을지.
<laughs>
근데 지금 또 위험한 게 엘사한테도
Gurgana?
Fanusa Brop.
두려움이 생겼어요.
Ah!
상담 가서 이제 문제에 직면했던 게 오히려 역효과였는지 아니면 자기도 이렇게 직접적으로 표현하기로 했는지 아무튼 심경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Basima, Arpanaya Umfra.
요거를 해결하려면 오공이를 선택하고 낭만적인 목록 아래에서 관계에 대한 두려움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클릭하세요.
Shibane Hinara.
결국 오공이랑 대화를 잘해야 되겠네.
Ah, Zoya. Pippa.
거의 끝났다.
Ah! <laughs>
조금 연애 만족도가 올라갔을까요? 근데 그거 확인하기 전에 이거 한번 해보자. 관계에 대한 두려움에 대해 이야기하기. 솔직하게 털어놓는 게 오히려 더 좋다는 거를 상담 가서 이제 알게 된 게
Shinoi Ispachu.
Slima.
아닐까.
Ah.
그리고 연애 만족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역시 한 번에 해결되지는 않네요. 그래도 이 불만족 크기가 조금 작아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제가 연애 만족도가 조금 더 느리게 감소하는 모드를 넣어놨거든요. 앞으로는 좀 나아지지 않을까.
Nerf.
그리고 엘사가 이제 오공이한테 솔직하게 말을 해가지고 소통의 장을 열었다.
Jabini Nobe.
근데 아직 문제는 끝나지 않았대요.
Rawr.
이렇게 계속 얘기하다 보면은 두려움을 극복하는 날이
Galipo.
Shubu de Chiffy Flea Basat Ane Bleef do Mais.
올지도 모른다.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렌지. 렌지 <laughs> 어젯밤에 이제 더스티랑 나름 사고를 쳤었는데 어떻게 됐는지 저도 아직 확인을 안 해봤거든요.
Do. Maybe Tibbs.
그러면 임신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이쪽에 화장실이 있는데 이렇게 벽을 내리면은 쓸 수 있어요. 임신 테스트 하기. 근데 토하기가 있는데요? 어? 일단 테스트 한번 해봐. 근데 여기 화장실 못 쓰나 보다. 계속 취소가 돼요. 그러면 2층으로 올라와가지고 여기에서 몰래 테스트. 너무 떨린다. 임신했다! 야, 잘했어, 잘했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근데 이 순간에 지금 더스티가 집에 오겠다는데요? 아니, 더스티 타이밍 뭐야, 진짜? 안 그래도 부르려고 했어. 이제 임신 소식도 알려야 하니까. 어머, 어머, 렌지 배가 바로 이렇게 부풀었다. 이렇게 배가 크다고? 아직 1기 아니야? 1기. 16시간 후에 임신 2기래요. 암튼, 이제 어떡하죠? <laughs> 이 집에서 아기를 낳아서 키울 수 있을까? 방이 너무 좁은데. 아, 근데 그 전에 이제 결혼도 해야지. 아, 그리고 엄마한테 알려주기도 해야 돼. 어머, 입덧한다. 어차피 더스티도 오기로 했으니까 엄마한테 임신 소식도 알리고 더스티도 보여주고 그러면 되겠어요. 미자씨, 완전 깜짝 소식이 있어. 아, 맞다. 미자씨가 아프기도 했었지. 일단 빅뉴스 전화기. 일단 엄마한테는 말해줘야지. 심즈 세계에서 이제 임신은 무조건 축하를 받기 때문에 혼나진 않을 것 같아요. 엄마, 나 방금 임신 테스트 했는데 나 임신했대. 엄마 손녀, 손자일 수도 있고 아무튼 손주가 더 생기는 거야. 그리고 나서 애정어린 포옹하기. 엄마, 나 지금까지 키워줘서 너무 고마워. 아, 그리고 애기 아빠가 온대. 더스티 지금 왔을 수도 있거든요? 어디 보자. 도착했나? 1층에 있으려나? 1시간 안에 온다고 했는데 이 근처에 있을지도 몰라. 더스티를 클릭해서 카메라로 따라가기. 뭐야, 2층에 와 있었네 이미? 와가지고 노래 듣고 있는데요. 그러면 더스티한테도 그 빅뉴스 전화기 해야 되지 않을까. 마침 잘 왔어. 나 사실 어제 일로 임신했거든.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무조건 좋아하겠죠? 근데 이제 결혼을 하겠다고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미자 씨랑 카일 이후로 약간 결혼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생겨가지고. 아니, 근데 화장실에서 이제 결혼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여기 잠깐 앉아볼까? 여기 앉아서 잡담하기. 왜 못 온다고 하지? 문이 잠겨져 있나? 잠금... 아닌데? 여기 앉을 수가 없나 봐. 그러면 여기 거실에 같이 앉자. 여기 앉고, 그리고 더스티를 부를까? 더스티를 오라고 부르기. 오라고 부르기가 없나? 아, 진짜. <laughs> 이쪽으로 좀 와볼래? <laughs> 더스티! 자, 그룹으로 묶어가지고 그냥 함께 앉으라고요. 그래야지 얘기를 제대로 할 수 있겠어. 아, 오빠 뒤에서 춤추고 있네. 오빠 나 임신했어. 나 곧 결혼할지도 몰라. 렌지야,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앉아가지고 더스티한테도 이제 결혼 얘기를 슬슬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이 결혼에 대해 이야기하기가 맨날 좋지 않은 반응을 보여줘가지고 상처받을 것 같아. 어떡하지?
내가 이제 애기를 이거 봐.
Slufa Wumba.
아, 더스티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그죠? 너 진짜로 준비가 안 됐어? 내가 만약에 이렇게 무자비하게 간지럼 태워도 안 좋아할 자신 있어?
Sturp Zerpa Nooch.
아, 왜 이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다들 심들이 그렇게 좋지 않은 반응을 보일까요?
Palachaba? Yipsy Yalao. Ibana. Oh, <laughs> Doye.
야, 그러지 말고 장난치지 말고. 아니, 근데 청혼이 안 뜬다? 지금 이만큼이나 차 있으면은 보통 그 청혼하기가 뜨는데, 고백을 먼저 해야 되나? 그래, 솔직하게 얘기를 해보자. 나 너 좋아하고 결혼도 하고 싶다. 집에서 다른 가족이 보고 있을 때 말하는 건 조금 그렇기는 하지만,
Lorna Farb. Lorna Habashane.
우리 태어날 아기가 그래도 엄마 아빠와 같이 사는 게 좋지 않겠어?
Palachaba. He's
아, 얘 만족도 떨어지는 것 봐. 아니, 가족에 대해 저거를 좀 없애주든지 할 텐데. 더스티가 좋아하는 건 스킨십이거든요. 근데 집에서 스킨십 하기는 좀 그렇잖아. 포옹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이게 만족도가 좀 높아야 그 청혼하기도 뜨게 바뀐 건지.
Zoa. Mancha Brizolevi.
Swande Shwema.
청혼이 안 돼.
Benarp Shell.
아, 참. 내가 이렇게까지 비굴해져야 하나?
Farik, Birau, Illinois.
아, 안 뜬다, 안 뜬다. 아직 결혼까지 하는 단계는 아닌가 봐요. 아니면 내가 또 뭘
Zonsdi.
Nibza.
놓치고 있는 건가?
Doyam Galabe.
있잖아.
Mirvalis.
우리 공개적으로 사귀어 보는 건 어때?
Looks like Bama.
애기도 생겼는데.
Payun. Suchimi Geza.
집에도 너 찾아왔잖아.
<laughs>
왠지, 마음이, 너 약간 생각이 있는 거잖아.
Hmm.
와, 근데 진짜, 잠깐만.
Sha.
오잉? 이번에는 렌지가 뭔가 더스티의 애정 표현을 거절했는데요? 그리고 그걸 미자씨가 봤어. 렌지가 아까 그것 때문에 상처를 좀 받았나 봐요. 결혼 그 이야기 거절당한 것 때문에.
Oh, Shima.
어떻게 더스티 창피해졌다. 야, 그러니까 아까 그 결혼 얘기 했을 때, 잘 받아들였어야지.
Oh. Arpinoy, Dufka.
이제 간다고 하는 것 같은데?
Ebony Darfa.
아니, 근데, 아이고, 미자씨 어떡하냐.
No, Sneeb, Hispa,
약을 먹어야 되는데. 일단 더스티 해결부터 하고. <laughs> 근데 더스티 표정 좀 보세요. 아, 얘 완전 웃기네. 아니, 그러니까 거절을 하지 마. 아, 생각해보니까, 어머, 어머, 어머.
Smash.
어머, 어머, 둘이 지금 싸우고 난리가 났는데요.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둘이 정식으로 사귀지 않는 상태잖아요. 요거를 안 했어. 연인이 되어달라고 부탁하기. 그래서 더스티가 삐졌나 봐. 아, 근데 지금 이거 해도, 아니, 더스티가 이 상태라면 거절할 확률이 높기는 한데, 아니, 그건 어쩔 수 없죠. 흘러가는 대로 해야지, 어떡해. 내 잘못이긴 하지만 지금이라도 렌지가 그러면 일단 <laughs> 사귀고 나서 결혼을 하자.
Oh, <laughs> Spinay.
좋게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보자.
Yoin, Quifa?
얘기를 해볼까요?
Oh.
Yibs.
또 이거는 또 괜찮다고 하네? 아니, 더스티 삐진 거 맞네. 사귀자는 말도 없이 결혼하는 건 안 된대요. 오빠 와서 구경하는 것 좀 봐. 야, 너 결혼하냐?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약혼하기가 뜨겠죠? 아, 이제 뜬다. 청혼하기. 자, 그러면은 바로 결혼하자고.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Heel over. Benarla Shimi.
결혼할까? 우리 엄마가 보고 있어. 이거 받아야 돼. 아, 역시 받네요.
So.
오공이가 엄청 흐뭇하게 보고 있다. 아, 그래도 다행히 약혼을 했다. 그러면서 로맨스 관계성이 건강함으로 나왔어요. 아, 더스티가 나를 일깨워주네. 우리가 비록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는 거지만 그래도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먼저 남자친구, 여자친구 됐다가 그 다음에 정식으로 청혼을 해야 그게 맞다. 그렇게 알려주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건강한 로맨스 관계성을 가진 연인들은 좀 더 이런 좋은 상호작용을 더 자주 수행한대요. 좋아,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보통 이렇게까지 친해지면 같이 살자고 얘기할 법도 한데 더스티는 <laughs> 그런 얘기는 안 하네요. 렌즈 밥하러 간다. 음식을 주러 가는데요? 오드리 챙기려고 가는 건가? 아니면 자기가 배고픈 걸 수도 있어. 이게 뭐야? 어? 아마 오드리를 챙기러 가는 것 같아요. 약간 예비 엄마로서 육아 연습을 하는 게 아닐까. 자, 그리고 오공이랑 더스티랑 인사는 했나? 서로 아는 사이인가? 예전엔 알았거든요. 친분도 꽤 있네? 같은 고등학교 나와가지고 어느 정도 안면이 익어요. 예전에 렌즈랑 사귀기도 했었고. 아니, 근데 더스티는 지금 미자씨 따라서 요 우주비행사 직군에 아마 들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He's in a row. Oh, Gosha. Palachaba Kisame.
미자씨를 되게 존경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Uh-huh. Shub.
아무튼 그래서 약간 엄마한테, 장모님한테 잘 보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지 않을까. 아, 그리고 미자씨 약 사줘야죠. 계속 이런 상태로 있으면 안 돼. 어머, 긁는다, 긁어. 노인들은 이런 약을 잘 챙겨 먹어야 돼요. 한 5개 사놓고 좀 수시로 이런 일 있으면 바로 먹든지 해야겠다.
Shimmy by
미자씨 잠깐만, 잠깐만. 약 먹어, 약. 약 먹기.
Dabo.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어제 미자씨 약 사주려다가 이제 엘사가 성인으로 성장하는 바람에, 아, 그리고 오공이도 퇴근하면서 바로 성인으로 성장하더라고요.
Oh.
뭔가 조언을 해주고 있는 것 같다. <laughs> 잠깐만, 이렇게 좋은 날. 잠깐만. 이거 오공이가 말하는 건가? 오공이가 지금 관계가 불만족스럽다고. 아, 좀 그만하면 안 될까? 우리 상담도 갔다 왔잖아. 아, 이 연애 만족도를 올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확 올리고 싶은데. 엘사가 연애 쪽으로는 딱히 호불호가 없어서 그러면 보통 애정 표현 많이 해주면 좋아하지 않나? 키스도 날리고 배우자를 사랑스럽게 응시도 하고 애 둘 낳은 부부니까 은근히 이런 것도 좋아할지도 몰라. 요렇게 좀 시켜줘야겠다. 잘 봐. 부부는 이렇게 해야 하는 거야, 더스티. 렌즈한테도 잘하란 말이야. 물론 지금 오공이랑 엘사는 연애 불만족인 상태지만 또 오늘 좀 노력하기로 했으니까 아까 그 누굴까요 게임도 했잖아요.
Zorpal Plans.
아, 이런 거야? <laughs> 어머, 어머. 근데 좋아하네. 이런 거 좋아하나 봐. 그럼 더 해볼까? 공개적으로 사랑 고백도 하고 오랜만에 예쁘다고도 한번 얘기해주고 마음 같아서는 사랑 나누기 한번 하고 싶긴 한데 보는 눈이 많으니까 포옹 정도로만. 오늘 아주 그냥 스킨십 샤워를 하는 거야. 아, 참 힘드네.
Borba
어머, 근데 노래하는 건 되게 싫어하네요. 아유, 미안, 미안, 미안. 아유, 내가 음악을 좋아해서 요런 거는 좋아하는데 좀 과도한 이벤트는 싫어한다.
Picton
하긴 여자들 마음이 다 그렇지 뭐.
Bosta.
아니, 근데 이 와중에 갑자기 불이 났습니다. 렌지가 불을 낸 것 같아요. 아, 요리하다가 불을 낸 것 같은데요? 아니, 임신부는 안 죽어. 걱정하지 마, 일단. 태평하게 지금 <laughs> 음식 밖에 놔두고. 아이고, 어떡하지? 엄마 어떡해. 나 불 냈어. 아니, 이거 운 시스템 때문에 엄청 불이 잘 나더라고요. 와, 엘사 완전 용감하다. 와가지고 불 꺼줘요. 아니, 우공아, 너 보고만 있는 거야? 웃으면서 보고만 있네? <laughs> 더스티는 어딨죠? <laughs> 얘 여기까지 나가가지고 가장 먼저 도망쳤어. 자, 이제 안도의 숨을 쉬고. 야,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 렌지야. 그래도 양옆에 엄마랑 더스티가 든든하게 지켜준 것 같기도 하고.
Basil? Huh?
자, 한바탕 소동이 끝난 후 렌지가 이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와중에 이게 떴습니다. 새로운 성격 특성, 완벽주의자. 아, 이것만 놓고 보면 좋은 특성이긴 한데 지금 렌지 특성이 채식주의자랑 속물, 또 뭐더라? 아무튼 완벽주의자까지 생기면 조금 까다로운 그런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렌지가 어렸을 때랑 좀 추구미가 달라진 것 같긴 해요.
Risty Farul.
하필 애기 가졌을 때 이런 성격이 추가된 거면 좀 앞으로 치맛바람이 센 그런 엄마가 될 것 같은?
Shorbo. Slippery.
자, 그리고 이런 성격 변화와 함께 그림 레벨이 지금 최고 레벨이 됐습니다. 이제 미술에는 아주 도가 튼 거죠.
Ha.
그리고 보니까 개인 전시회를 열어볼까. 지금은 화랑에 고용된 화가지만 원래도 이제 오랫동안 다닐 생각은 아니었거든요. 렌지가 결혼하면 이제 화랑은 그만두고 다시 프리랜서로 돌아가서 개인전 준비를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려면 이제 자금을 또 열심히 <laughs> 모아야겠죠? 요 그림도 팔아주고 또 다른 미술관도 가보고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안 그래도 렌지 버킷리스트에 마지막으로, 마지막은 아니지만 아무튼 멋진 미술관 여행을 하고 싶다는 게 있어요. 이걸 10번이나 가야 돼. 그러면 내일은 미술관 나들이 한번 가볼까? 자, 아침 꼭두 새벽부터 미술관에 왔습니다. 여기는 노드헤이븐에 있는 미술관인데 이제 겉은 좀 모던한 느낌이지만 이제 열리는 전시가 다른 곳과는 달리 특정한 테마가 있는 그런 미술관이다라는 컨셉으로 리모델링을 해줬어요. 근데 지금 솔직히 이 렌즈의 상태에 괜찮을지 모르겠네. 왜냐하면 지금 열리고 있는 테마가 미스테리거든요. 여기가 이제 입구인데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면 아니 엄청 어두침침하고 좀 뭔가 으스스한 느낌이 있어요. 실제로 이제 2층에 올라가면 이쪽에 불에 타다만 작품이 있는데 요거는 직접 봐야 돼. 비평, 영감 얻기? 영감을 얻자. 이거 왜 안 바뀌지? 이거 비평하기 아니라 감탄하기를 눌렀는데도, 아니 원래 이 그림이 바뀌거든요, 다른 그림으로. 아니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 뭐야, 이제 바뀌네. 아 뭐야, 이제 바뀌면 어떡해. 아 진짜. 아 그리고 그 순간 이제 요거 미술관 여행하고 싶어가 두 개가 된 거 보면은 아 두 번 감상해서 그렇구나. 아무튼 이런 그림도 있고, 렌즈야 내려와 봐봐, 내려와 봐. 내려오면 여기에 또 이런 그림들이 있거든요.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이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목이 있었다가 막 사라져. 그리고 이쪽에 있는 그림들도 막 다르게 변하고 장난 아니죠. 근데 이거 <laughs> 태교에 좀 안 좋으려나? 아니 뭐 괜찮겠지. 이것도 나름 예술인데. 그리고 이제 나가는 길에 소원의 우물도 있어요. 요거 해볼까? 되려나 모르겠네. 공물을 좀 바쳐야 소원을 잘 들어주겠죠? 공물을 한 100시몰레온 정도 바치고 나서 무슨 소원을 빌까? 렌즈가 지금 딱히 빌만한 소원이 애기 건강하게 낳는 거? 아, 뭐야, 안 된다고 하네? 안 돼? 그냥 소원 빌기도 안 되나? 행복을 달라고 빌기. 이것도 안 돼? 아니, 공간이 충분히 있는데 렌즈야 가봐봐. 아, 이거 안 된다고 하네. 아, 테스트할 때는 됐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지금 특수효과들도 다 적용이 안 돼가지고 그것도 아쉬운데, 아, 심지어 또 나 열받게 하네. 그러면은 어쨌건 렌즈가 기발한 상태가 됐으니까 그림이나 한 장 그리고 갈까요? 여기 2층에 보면은 작은 작업실도 있거든요. 여기서 조그마한 풍경화 하나 그려가자. 요거는 이제 폐기를 하고, 원래는 렌즈가 그 참고 사진 보고 그리기로 멋진 풍경을 그렸었는데 이제는 미술이 이렇게 만렙이 됐으니까 그 풍경화 카테고리에 있는 그림들도 하나씩 다 그려보려고요.
No. Chirobi.
지금 시간이 12시. 아침 일찍 왔는데 시간은 의외로 또 빨리 가네.
Napa.
이거만 그리고 빨리 집에 가야겠다. 아니, 오늘이 생일이더라고요.
Huh.
아니, 무슨 벌써 고등학생이 되냐고.
Barma. Lo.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지? 자, 아무튼 이거 다 그렸고요. 요거는 가방에 넣어서 가져가자.
Yeah.
걸작이래요. 역시 요 그림 미술관에서 영감을 얻은 게 도움이 됐나 봐. 얼른 집에 가자. 자, 엘사가 케이크를 만듭니다. 분명히 아까는 12시였는데 갑자기 밤 9시가 됐죠? <laughs> 아니, 중간에 한번 튕겼는데 다시 들어와 보니까 시간이 훌쩍 지나가 있더라고요. 아니, 그래도 오늘이 안 지나간 게 어디야. 마침 우공이도 10시에 퇴근을 하거든요. 자, 그러는 사이에 렌즈도 지금 2시간 후에 임신 3기가 됩니다. 원래는 초음파 보러 가려고 했는데 튕겨가지고, 이렇게 된 김에 내일까지 기다리지 뭐.
Zawa. Macha Brizzolevi. Ginu.
자, 오공이가 퇴근했고요. 케이크는 아직 안 됐다. 아, 잠깐만. 1억이야? 아, 지금 안에 케이크가 있는데 또 불이 나기 시작했어요. 와, 근데 엘사는 이번에도 스스로 불을 끈다. 아, 이거 오븐 시스템 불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 이것도 좀 조정해줬으면 좋겠다. 아, 이러다가 불 공포증 생기겠어요. 아, 오늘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을 거야. 케이크 꺼내면 괜찮을, 아, 없네. 자, 어쩔 수 없이 모두의 힘을 좀 빌려야겠어요. 이게 케이크 박스인데 이거를 사면은 케이크를 안 굽고 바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생일 케이크 이거겠죠? 이거를, 오! 종류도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아주 멋진 케이크, 요거 멋지네. 요거 케이크 사가지고 요거를 여기다 가운데 놓고 생일 초 꽂기.
Ole.
오늘아, 오늘아 도망 안 가도 돼. 이제 불 안 난대, 안 난대. 아이고, 오늘 놀랬어. 자, 그리고 아빠 오시고요. 그리고 할머니도 오세요. 이쪽으로 오시고 엄마도 오고 오드리는 못 오겠다. 어쩔 수 없이. 자, 오늘이 와가지고 소원 빌기. 소원 빌어, 소원.
Ooh, Chumcha.
아, 하루에 불이 2번이나 나다니.
Ooh, Yamala.
물론 이제 어제와 오늘이긴 하지만. 아이고, 오늘아 많이 놀랐지. 대신 아주 멋진 케이크를 샀어. 근데 표정이 뚱하다.
아이고, 앞니도 빠졌었네. 언제? 혼자 뺐나봐. 아니, 오늘이가 초등학생 시절을 뭔가 좀 혼자 보낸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좀 미안하긴 하네. 자, 오늘이가 성장을 했고요. 원래 게으름 특성이 있었는데 나머지 하나는 잠깐만. 절도벽? 야, 이거 어떡하냐? 완전히 아빠를 빼다 닮아버렸는데요? 오공에도 절도벽 특성이 있어요. 아유, 오늘이 좀 성실하게 잘 자랄 줄 알았더니, 아, 잠깐만. 근데 사실 오늘이는 오공이 핏줄이 <laughs> 아니긴 한데, 아, 영향을 받아버렸나? 이게 후천적인 환경이 더 중요하다 이건가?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야망을 일탈 쪽으로 한번 잡아볼까요? 비밀의 탐구자, 애정빌런, 공공의 적, 장난의 대가, 나쁜 손버릇. 요거 나 처음 보는데? 아무튼 요거로 한번 해볼까요? 아이, 오늘아 괜찮아? 너가 자초한 일이긴 해. 자, 요렇게 컸습니다. 얼굴 보여줘. 어머, 어머, 어머. 오늘이 메이크오버 진짜 많이 안 해도 되겠는데요?
Queba?
약간 좀 부모님의 어떤 방치 속에서 나쁜 안 좋은 사춘기를 좀 보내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삐뚤어졌다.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자, 오늘이 메이크오버도 해줬는데요. 오늘아 잠깐만 이쪽으로 나와볼래? 오늘이는 얼굴 균형 정도만 조금 손대줬는데 인상이 되게 센 언니 약간 일진 느낌이 됐어요. <laughs> 아니 근데 기본적으로 엘사를 많이 닮긴 했더라고요. 엘사가 이제 순한 버전이면 오늘이가 되게 센 느낌.
Ayuya.
아, 그래도 엄마랑 딸 사이는 그래도 괜찮네.
Wadisa.
어떻게 클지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 오공이도 걱정과 달리 잘 컸으니까.
Ah, Brihe Gana Nilsy. Jessamy Wananga.
아, 그리고 렌지 방에 요람도 꺼내놨습니다. 이제 애기 낳고 더스티랑 결혼까지 하면 이제 우리 가족이 8명이 되거든요. <gasps> 렌지 배 좀 봐. 렌즈가 이제 임신 3기가 됐을 거예요. 와, 무드레 진짜 많네. 아이, 이제 언제 출산할지 몰라. 아, 8명 내가 가능할까? 제가 이제 오공이 빚까지는 좀 갚아주고 나가든가 하려고 했는데, 아, 이걸 어떡하지?